안녕하세요. 저는 KBS ETV 영혼수선공에서 노우정 역할을 맡은 안동구라고 합니다. 오늘은 세트장 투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 제가 일하는 은강병원에서 의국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레지던트 그리고 인턴들이 일하는 의국입니다. 3년차이기 때문에 제 자리는 이 자리예요. 이제 여기서 업무도 보고 이렇게 관련 자료들도 보고 열심히 공부하고 여기서 가장 많이 생활을 하고요. 교수님이 직접 오셔서 간단한 회의를 할 때도 여기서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당직을 서고 또 쉬는 시간이나 그럴 때 편하게 쉴 수 있는 곳, 레지던트 인턴들이 쉬는 곳이고, 제 자리가 여기인데 이거를 누가 내 자리가 여기가 아닌가? <laughs> 얘가 있네요. 이제 지치고 그러니까 인형 끌어안고 이제 낮잠도 자고 한 번도 끌어안고 잔 적은 없어요. 이제 여기서 뭐 밤에 공부를 하기도 하고 샤워하고 뭐 수건 같은 것도 이렇게 늘어놓고 쉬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들만의 공간이죠. 교수님들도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금은 퇴근길이에요. 오늘 촬영을 다 끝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집에 가기엔 너무 날씨가 좋은 날인데 집에 가기 아쉽네요. 원래는 시간이 나면은 등산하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설악산도 눈 오는 날 가고 그런데 취미가 사라졌어요.
새로운 취미가 생겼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보석 십자수라는 게 있어요. 보석 십자수. 이게 이제 선물 받은 건데 뭐 토이스토리나 어떤 뭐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 그런 것들을 배경으로 해놓고 이제 그 보석 십자수를 풀로 이렇게 하나하나 옮겨서 그림 위에다가 얹는 거죠. 그러면 진짜 멋있는 액자가 완성이 돼요. 이게 시간 때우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시간도 금방 가고 재미도 있고 되게 좋은 취미인 것 같아요. 정말 강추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 다시
동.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이 소리가 다 들어가고 있나 모르겠네. <clears throat> 더 크게 이야기해야 되나? <clears throat>
마이크 다 들어.
수요일, 목요일 밤 10시에는 영혼수선공을 시청하셔야겠죠.